걸고 아마 강의한 지가 대략 한 20년쯤이 되는데요. 20년이 되는 20년 좀 넘었죠. 그리고 2008년부터 천자문 역해를 필두로 해가지고 본격적인 출판 작업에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거의 지금 사서 삼경을 다 어쨌든 책으로 출간되지 않고 강의로까지 따진다면은 다 내기는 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지금은 이제 서경하고 그 주역을 본격적으로 이제 출판을 하고 있는데요. 그 세월을 생각하면서 경연학당의 문을 열게 된 이유를 첫 줄에다 담아냈습니다. 풍요 안락 사문상하여, 그러니까 오늘날 굉장히 풍요롭고 이런 편안한 세상에 태어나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돈 많이 벌고 어떻게 하면 좋은 데 놀러가고 어떻게 하면 맛있는 거 먹을고 어떻게 하면 젊게 보낼까라고 하는 데만 투자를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장 중심이 되는 인본주의 철학이 날이 갈수록 사그러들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현실을 안타까이 여기고 특히도 오랜 황하문명권의 최고의 철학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유학의 도가 점점 점점 거의 사멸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이를 안타까이 여겨서 부른 시가 바로 첫 번째 구절이 되겠죠. 풍요안락 사문상하여 유부발지 술작강이라 그랬습니다. 유부발약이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요. 우리가 오늘날 풍대한 시 세상을 주역으로 표현하자면은 뇌와 풍괘입니다. 55번째 그 괘가 되죠. 그 뇌와 풍괘의 효사 중에 하나 나오는 내용입니다. 유부발약. 그죠? 미더움을, 그죠? 미더움을 두고, 자, 믿음이라라고 하는 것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한 믿음을 우리가 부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하죠. 주역으로 표현하자면 또 61번째 풍택 중부괘가 되는데요. 뇌와 풍괘의 육이효인가요? 뇌와 풍괘의 바로 육이효에, 그래서 유부발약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유부발약은 바로 공자가 뒤에 이제 대상전에다 발지라는 말로 표현했는데요. 그래서 유부발지하여 그 다음에 술작 강하고 미더움을 두고, 아, 그래도 아무리 사문이 거의 망한다라고, 망했다, 거의 없어졌다라고 하지만은 미덥게 뜻을 두고, 사람이라라고 하는 것은 물질적 풍요 속에서 마음은 점점 점점 허전해집니다. 그러다 보면 반드시 다시 한번 그 옛사람들의 좋은 말씀들을 귀 기울여 듣게 될 시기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무너진 그러한 도를 되살리려 노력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서, 자, 어쨌든 공부하는 사람들은 적겠지만 제가 미더움을 두고 뜻을 펴서 바로 이제 저술하고 강의함에, 저술, 작술이라고 하는 것은 술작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공자는 수리부작이라 그랬죠. 실은 지었다는 그 수리부작의 이 의미를 담고 표현한 겁니다. 저술을 하는데 제가 뭐 특별히 창작한 건 없고 이미 앞선 시기에 공자님께서 앞선 성현들이 두루두루 다 정리해 둔 것을 다시 이 현대사회에 맞춰서 다시 한번 서술하고 글을 지어서 그리고 강의를 함에, 자, 저 외롭고 혼자 하는 줄 알았더니 회덕포의 사방내라 그랬습니다. 덕을 품은 포의라고 하는 것은 포의 군자를 뜻하는데요. 베옷을 입었다 그랬으니까 야, 제 옛날에 돈을 번다 그러면 특별히 장사를 하거나 하지 않는 이상은요, 높은 벼슬자리에 올라가야 됩니다. 벼슬자리에 올라가면은 비단 옷을 입고, 그죠? 가죽도 입고 이렇게 하지만은 그렇지 못한 그냥 서생들은 뭐예요? 뭐죠? 배, 좀 값싼 옷들 입게 되겠죠. 그래서 베옷을 입는다. 그래서 벼슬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선비, 벼슬하지 아니한 군자를 포의군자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 덕을 품고 벼슬하지 아니한 그 포의군자들이, 그죠? 사방에서 모여들어 인터넷으로 공부하시는 분들 가운데는 저 미국에도 있고 유럽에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저 제주도에도 있고요. 그래서 이를 다 표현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회덕포의 사방 내하여 독실수학하니 경연장이라 그랬죠. 독실하게, 그죠? 독실하게 그 수학한다라고 표현했죠. 배우고 학문을 배우고 닦아서 경연장이라. 저희 그 경연학당, 경연서원 그랬는데요. 경연이라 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동갑내기 또는 동경생 이렇게 표현하듯이 경이라라고 하는 것은 자, 후천을 상징하죠. 선천은 갑으로 상징하고 후천은 경으로 상징합니다. 그래서 그 천간의 갑을병정 무기경신에서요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후천의 도, 후천의 풍요로운 속에서 바로 이 인성이 다 상실된 속에서요, 바로 사람의 도, 인도를 바로 세운다라는 의미에서 바로 경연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후천의 도를 장, 넓게 펴리라. 틀림없이 자, 제가 이렇게 두루 많은 그저 이런 강의를 통해서 그 학문을 열고 그러다 보면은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뜻에 공감을 하시고 이분들이 또 나아가서 널리 그 도를 펴다 보면은 언젠가 인성이 회복되면서 이 풍요로움을 서로 함께 나누고 그 평화로운 사회를 반드시 이룰 수 있다라고 굳게 믿습니다. 앞으로 이제 올 한 해가 다 가고 내년 계묘년 공식적으로는 뭐 그 왔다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아무튼 그 내년 계묘년에는 더욱더 활짝 도가 펴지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자, 오늘 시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